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자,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 시간 제가 또 팰리세이드 차량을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정말 쓸만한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 부 영상입니다. 자, 이 첫 번째 차량은 디젤이에요. 그리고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이죠. 자, 이 모델도 추천을 하고 싶은데요. 자, 성능 점검 잠깐 볼게요. 자, 휀다 교환 그리고 도어 두 개가 판금이 있었습니다. 좀 아쉽지만 하체는 깨끗해요. 좋죠. 자, 이 정도 차량이라면 괜찮죠. 그리고 매연 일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자, 약간의 어, 아픔이 있지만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 차의 추가 옵션 잠깐 볼게요. 자, 보시면 자, 팔 인승입니다. 사륜구동의 팔 인승. 그리고 신차값은, 어, 신차값은 출고가 사천팔백구십만 원. 자, 테크 투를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패밀리, 자, 그리고 dual sunroof까지 추가를 했어요. 옵션은 괜찮죠. 추가 옵션은 총 삼백십오만 원 들어갔습니다. 자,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죠. 대략 한 신차값에서 한 많이 반값 됐죠. 신차값 대비 거의 한 반값 됐다고 보시면, 반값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한 사십 퍼센트는 빠진 것 같아요. 차값에서. 자, 사만 칠천 킬로미터 사월 이십사일에 가져온 차량입니다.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이 차량 어때요? 괜찮죠? 일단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 성능도 막 봤고요. 자, 시트 보시면 검정 시트, 어깨 부분에 퀄팅이 들어갔습니다. 조수석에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자, 파워 트렁크 있습니다. 그리고 dual sunroof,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 기본적인 멋있는 와이드 열선 시트 뒷좌석이죠. 그리고 around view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괜찮죠? 자, 반자율 되고요. 뒤에 시트 모습. 자, 어때요? 색상은 이제 청색입니다. 청색. 진한 청색이에요. 자, 다음 차 볼까요? 지금 현재 팰리세이드 차량이 무려 삼백일 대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가성비 좋은 차만 제가 하나씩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부 영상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자, 디젤이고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가격 굉장히 저렴하죠. 이천사백구십구만 원. 자, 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칠만 킬로미터. 색상은 청색이에요. 이 차도 진한 청색입니다. 검정색 같지만 청색입니다. 청색. 자, 보시면 앞좌석에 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고요. 뒷좌석, 자, 트렁크의 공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차량은 칠 인승이거든요. 칠 인승입니다. 신차가가 삼천칠백사십구만 원. 자, 추가 옵션은 내비게이션 구십팔만 원 정도 추가했습니다. 신차가가 굉장히 작죠? 지금 삼천칠백사십구만 원, 판매가는 이천사백구십구만 원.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디젤입니다. 디젤. 자, 디젤 차량. 조금만 돈을 더 보태서 어, 좋은 차 사면 좋겠죠? 조금 아쉽죠, 차가. 자, 성능 점검 매연 이 퍼센트, 뒤쪽에 보시면 도어 교환 두 개, 판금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좀 아쉽죠? 좀 아쉽네요. 저라면 일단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차는 좀 아쉽고요. 세 번째 차량 볼게요. 자, 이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삼천사백이십만 원, 사만 킬로. 연식은 이제 이십이 년식이고 색상은 이제 검정 바디입니다. 검정 바디. 검정 바디. Around view 있죠. 자, 성능 점검 볼게요. 면 삼 퍼센트. 자, 뒤에 트렁크 교환 하나 있습니다. 나머지는 깨끗하네요. 하체도 깨끗합니다. 자, 이런 건 괜찮죠. 자, 프레스티지 등급, dual sunroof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트렁크 있습니다. 깨끗하죠? 전반적으로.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괜찮죠? 옵션이 좋은 편이죠? 자, 그리고 또 볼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제 시트는 검정색이고, 어, 검정색이죠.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시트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사용감이 많이 없어요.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자, 이 차는 칠 인승이고 신차값이 굉장히 비싸죠. 얼마냐면 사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 썬루프만 딱 추가했어요. 추천, 어, 추천, 어, 추천드릴게요. 이 정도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자, 또 다음 차 볼게요. 빠른 속도로 계속해서 자, 새로 가져온 차량은 제가 전부 다 보도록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좋은 차인지 아닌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범퍼 앞에 전면부 범퍼, 어, 그릴 튜닝을 좀 했죠. 어, 저렇게 많이 튜닝을 하십니다. 요즘은 또 안 하셔도 돼요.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차량 메리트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구만 킬로미터입니다. 색상은 또 진한 청색이에요. 좀 하얀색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조금 지나면. 자, 시트는 또 버건디 레드, 레드입니다. 버건디 레드 시트. 이 차도 칠 인승이고 신차가는 사천구백입니다. 사천구백. 자, 추가 옵션이 좀 많은 편입니다. 사백육십만 원. 자, 셀렉션 들어갔죠. 디자인, 라이프스타일, 썬루프, 테크, 그리고 패밀리까지 좀 추가 옵션을 많이 했어요. 이 차량은 추천을 좀 많이 드리고 싶, 많이 드리고 싶네요. 추가 옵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가격도 싸죠. 삼천백만 원, 성능 점검 매연 삼 퍼센트 괜찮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판금, 도어, 교환 요거밖에 없어요. 하체는 깨끗합니다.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 하체는 다 깨끗하더라고요. 누유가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차를 잘 만들었죠. 자, 보시면은 타이어 tread는 대략 육십 퍼센트, 좀 아쉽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뒷좌석에 열선 통풍 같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자, 이렇게 around view까지 다 있고요. 썬루프까지 보시면 어, 루프 쪽에 보시면은 전부 다 이렇게 스웨이드로 마감재가 좀 틀리죠? 확실히 등급이 좋기 때문에. 자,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약간 카본으로 약간 디자인이 약간 멋있게 세팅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이 또 가능하죠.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기능, 자, 좀 그리고 뭐 P, R, N, D 누르는 식이고, 프로토 시스템, 그리고 뭐 비탈 방지, 전방 감지 센스, stop and go 옵션들이 있습니다. 멋있죠? 자, 이 차량도 추천을 할게요. 굉장히 쌉니다. 자, 가성비가 굉장히 좀 뛰어나죠. 왜냐하면 신차가가 사천구백이었기 때문에, 사천구백이었기 때문에 어, 감가격이 다른 차보다 훨씬 더 많이 됐어요. 이 차는 추천할게요.
괜찮죠? 자, 다음 모델 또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차량은 어, 현재 지금 상품화를 하고 있는 모델인데요. 에, 지금 현재 청, 어, 청색이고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가격대가 어, 많이 쌉니다. 렌트카가 있었어요. 렌트 이력이 있었고 매연 일 퍼센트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쌉니다. 이 차는 차도 깨끗하고 사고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천사백구십구만 원, 프레스티지 등급 썬루프 있습니다. 그런데도 엄청 싸죠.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아직 상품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차량을 보도록 할게요. 다음 차량. 다음 차량은 자, 다음 차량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인데요. 이 차량도 지금 십사만 킬로미터입니다. 십구 년식이고 굉장히 싸죠. 이천이백오십구만 원. 너무 쌉니다. 이렇게 싼 차 구하기 힘들죠. 익스클루시브 등급 사월 이십사일 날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사고는 전혀 없었고 하체도 깨끗합니다. 이 차량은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상품화를 하고 있네요. 상품화를 하고 있어요. 다음 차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모델은 어, 이 차량은 제가 어제 소개해드렸고, 다음 차량은 사천칠백팔십만 원. 가격대가 어, 장난 아니죠. 지금 이십일 년식이고 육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비싼 편이죠. 검정색이고. 자, 이 차량 한번 볼게요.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 인승이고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신차가가 사천팔백인데 사천칠백팔십의 가격, 가격이 지금 광고가 나가고 있어요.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이런 건 사지 마세요. 가끔가다 이렇게 눈먼 손님한테 판매하는 딜러분들이 있어요. 이런 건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신차가가 사천팔백인데 사천칠백팔십에 파네요. 말이 안 되죠? 가끔 이렇게 속이는 분들이 있어요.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네요. 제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서. 다음 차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잠시만요. 다음 차량은 이 차, 이 차입니다. 자, 이 차는 삼천삼백삼십만 원 가솔린이고, 그리고 일 인 구동이죠. 일 인 구동. 일단 투톤으로 이렇게 굉장히 베이지 색상 예쁘죠. 이렇게 내장재도 전부 다 투톤 베이지 굉장히 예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식으로 파워 트렁크까지. 트렁크 적재함, 트렁크 적재함은 아니죠. 죄송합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크롬까지, 크롬 바까지 굉장히 멋있게 트렁크 캐치 부분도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around view도 있죠. 옵션이 좋은 편이죠. 자, 캘리그래피 등급입니다. 멋있어요. 개인적으로. 자, 반자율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삼천삼백삼십만 원 너무 싸죠. 가격대가 굉장히 쌉니다. 성능 점검, 펜더 교환, 도어 교환 하나 있었고 나머지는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깔끔하죠. 이 정도면 괜찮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도 마음에 듭니다. 자, 또 다음 차량 한번 볼까요? 자, 다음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 자, 가솔린 사륜 구동입니다. 이 차량. 어, 제가 이 차량을 소개를 어제 한번 했습니다. 현재 지금 상품화를 하고 있어요. 이 모델은. 이 모델도 아마 금방 나갈 것 같아요. 주행거리랑 연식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썬루프, 디자인 셀렉션, 패밀리, 테크까지 옵션이 좀 많은 편입니다. 라이프 스타일까지 어제 추천 한번 했었던 모델입니다. 자, 이어서 계속해서 다른 차 또 볼게요.
사월 이십삼일에 가져온 차량 삼천백칠십구만 원. 자, 프레스티지 등급 하얀색 바디입니다. 하얀색은 아무래도, 어, 선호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팔립니다. 여기 사이드 스텝 있죠? 삼천백칠십구만 원. 자, 이 차량은 팔 인승입니다. 팔 인승. 그리고 에이치유디 있어요. 반자율 다 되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매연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자, 렌트 이력 없죠. 그리고 하부 깨끗합니다. 사고도 없고 깔끔하죠? 상당히 깔끔하죠. 아무것도 손댄 게 없죠. 이런 차는 금방 나가죠. 자, 그리고 검정 시트예요. 때가 안 타죠. 검정 시트. 이 열 시트 보시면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팔 인승이라는 거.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자, 파워 트렁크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dual sunroof 있어요. 자, 이렇게. 자, 프레스티지 등급 삼천백칠십구만 원. 이 차량도 추천을 할게요. 다음 차량 좀 빠른 속도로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사천육백오십만 원, 오만 킬로. 자, 클리, 캘리그래피. 어, 차값이 굉장히 비싸죠? 이 차량은 일단은 차값이 좀 오버됐으니까 이 차량은 일단 추천해서 뺄게요. 너무 비싸요. 사천육백이면. 다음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자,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이 차량은 하얀색입니다. 그리고 지금 상품화가 아직 안 끝났어요. 자, 미리 소개해 드릴게요. 자, 가져온 지 지금 오 일밖에 안 됐는데 지금 아직 상품화를 하고 있어요. 지금 공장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추천하고 싶은 이유는 어, 내장재가 베이지예요. 시트도 내, 베이지 색상이고 그래서 이뻐서, 이뻐서 제가 어, 소개를 하고 싶네요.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삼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소개하시면 어, 매연은 삼 퍼센트 그리고 사고 없죠. 전혀 없죠. 렌트 이력은 있어요. 그리고 하부 깨끗하죠. 이런 차는 좀 아깝죠. 자, 이십이 년식이라서 아마도 금방 나갈 것 같아요. 하얀색의 베이지 시트 팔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될 거예요. 이런 건 너무 좋아요. 자, 이어서 또 볼게요. 지금 다음 모델은 또 잠깐만요. 이 차입니다. 팔 인승이고 디젤입니다. Exclusive 등급이고 사만 킬로 이십이 년식 삼천이백구십만 원. 그리고 아, 팔 인승이죠. 팔 인승. 팔 인승 깨끗합니다. 외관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깨끗해요. 이 차 한번 보시면 아마 깜놀, 깜짝 놀랄 겁니다. 매연 이 퍼센트, 하체 너무 깨끗합니다. 하부 좋고요. 너무 좋죠. 이런 차량. 시트가 굉장히 사용감이 없어요. 보시면 너무 깨끗해요. 타이어 좀 아쉽지만 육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좀 이제 뭐 옵션이 조금 없죠. 다른 차에 비해서. Exclusive 등급 팔 인승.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은 삼천구백입니다. 출고가. 그리고 추가 옵션은 convenient 패키지만 딱 추가했어요. 자, 삼천구백인데 삼천이백구십에 팔아요. 좀 비싼 느낌이 좀 들죠? 아, 좀 애매하죠. 조금 비싼 느낌. 좀 더 감가가, 감가가 됐으면 좋겠는데 조금 아쉽네요. 이 차량 일단은 보류할게요. 좀 비싼 느낌이 좀 듭니다. 보류. 차값이 시-, 어, 출고가 대비 좀 비쌉니다. 다음 차 볼게요. 다음 차. 다음 차량은 이 차입니다. 이천팔백칠십만 원, 십구 년식입니다. 자, 색상은, 어, 이 세-, 어, 브라운 색상이에요. 거의 흔하지 않은 색상인데, 자, 브라운 톤. 어, 이 차량은 한번 볼게요. 어, 팔 인승이 아니고 이 차는 이제 칠 인승입니다. 칠 인승. 칠 인승이고 사륜구동이고 신차가, 출고가가 사천칠백오십칠만 원. 추가 옵션이 좀 많아요. 디자인 셀렉션, 선루프, 테크, 라이프스타일, 패밀리까지, 어, 전부 다 추가했죠. 사천오백, 사천칠백만 원, 사천칠백만 원. 현재 판매가는 이천팔백칠십만 원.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감가가 됐죠. 이런 거는 너무 괜찮죠. 주행거리도 짧아서 오만 칠천 킬로미터. 이런 걸 사야죠. 그리고 일 인 신조. 좋죠. 자, 깨끗하죠. 하체가 아주 좋습니다. 너무 깨끗해요. 자, 그리고 가솔린 사륜구동입니다. 이런 건 무조건 사야죠. 자, 보시면 베이지 시트. 그리고 여러 가지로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상당히 깨끗합니다. 지금 사용감이 많이 없어요. 스웨드까지 멋있죠. 듀얼 선루프, 파워 트렁크까지. 옵션 너무 좋죠. 차선 이탈, 뭐 측후방 감지기, 베이지 톤, 내장재, around view까지, 뒷좌석 통풍 시트까지 다 있죠. 이런 걸 사야 됩니다. 이런 차를. 뒷좌석 이 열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죠. 이천팔백칠십만 원, 오십 퍼센트 감가됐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블랙 휠, 휠베이스도 굉장히 좋아요. 이런 거 꼭 구매하십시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정도면 완풀이죠, 완풀. 오늘 이렇게 해서, 어, 모든 소개를 마치고, 어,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오후에 삼 부 영상, 팰리세이드 영상 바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